뒤져야지? 네. 연애 운까지 없어. 음. 연애 운이 없어서 그래. 인정? 내가 롤 팀운이 연애 운이랑 비슷비슷해. 아니, 황도까지는 아닌. 뒤질래? 음. <laughs> 뭐야 저게. <laughs> 어, 그레이브 귀신같이 냄새 맡고 하네. <laughs> 귀신같이 냄새 맡고 왔구만. 음. 근데 저런 거 냄새 맡고 와야지. 음. 눈은 나 와봤자 못 잡아 저거. 누누가 맞잖아? 누누는 못 잡아 나를. 그냥 플래시로 난 뺄 수가 있잖아. 음. 근데 접히면은 솔직히 존나 갱 마렵지. 음, 아프다. 근데 이거 비스켓으로 한번 버티면 될 것 같은데? 비스켓으로 한탄 버틸까? 이거는 비스켓으로 한탄 버텨야 되겠다. 음. 누누가 다이브를 오진 않을 거 아니야. 음, 이쪽에 있네. 오케이. 얘 풀은 없고. 음... 어? 얘 한 대 맞았다. 얘 좀 위험한데?
얘 한 대 맞아갖고 좀 위험해졌다. 대? 아, 이게 맞아? 맞네. 이게 맞는 게 맞았구만. 얘 잡을만한데? 음... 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전하게 집에 갔다가 조지자 저거. 대포 못 먹으면 나가 뒤지지 않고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얘 육 렙 타이밍을 살짝 모르게 해줘야지. 뒤져야지. 쾌속 접근이라서 따라갈 수 있어요. 조졌는데 이거? 얘한테 킬을 안 줘야 되겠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음. 야, 선강이 간 이유가 있지 다. 이거 각 자체를 안 줘버려야 돼. 어, 맞아. 이거 경험치만 먹어야 돼요. 딱 한 번 잡을 수 있는 각이 있는데 누누 공 굴릴 때 사일러스가 내 공 뺏어서 한 번 이거 박는 거. 그 타이밍밖에 없어 지금. 사일러스가 날 죽이는 방법은. 그거 외에는 제가 무조건 이기니까요. 음, 궁극기 돌아왔고요. 오케이, 오케이. 혹시라도 다이브로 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조심. 응?
적을 처치,
아니 이건 너무하는 거야. 아니 이거를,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너무하네. 참 저거 와보던가. 해봐. 해봐. 넌 랩 삼십구 초 왜 뒤졌어. 선택 고정 아니에요. 신발이나 이런 거 먼저 갈 때도 많아요. 쉴드 생기면은 바로 또, 또 해주고. 오케이. Q짤 무조건 이기죠? 노플. 어? 그거 안 써도 잡았는데? 어?
적을 처치,
아, 그거 나 킬 주려고 그랬구나. 넌 아니고 설계였나, 이 친구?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이 새끼 안 먹고 도망간다고? 오, 잡았다. 어, 아, 시댕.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어, come on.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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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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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씨, 뒤질 뻔했네. 야, 그부야, 그걸 왜 그냥 냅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부 형, 가자, 가자, 가자. 응? 아니, 이걸 따라가는 거 애들 잡아야지. 도망가는 애들 잡아야지, 이거. 아니, 그부야, 왜 안 오냐고. 아니, 그부야, 왜 안 와? 그부 형 왜 안 와요? 오! 블리츠! 아, 오케이. 아, 타워 있니? 아씨, 뭐야, 타워 있어? 아씨, 애들이 적팀 더 빠른데, 이거? 어? 됐다. 나왔다, 각. 각 나왔다. 게임 끝났다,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팀 킬 먹었으면 됐지, 뭐. 어우, 쉣.
학살 중입니다.
뭐지? 어? 이건 또 뭐요? 도망가! 땡겨! 오케이, 오케이. 나 궁 오 초인데? 어? 하자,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잠깐만. 아, 이렇게 뒤질 줄은 몰랐네. 궁도 못 쓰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음. 어라? 눈도 없는데요, 이거? 가져야 되겠는데? 어, 오케이! 오케이! 가도 되겠다. 어, 안 된다. 아, 씨발, 뺏겼다, 이거. 왜 이렇게 약해?
아, 대풍. 넌 뭐냐? 응? 뭐야, 이거?
처치.
응? 뭐야? 뭐지? 도대체 뭐임? 너네 뭐함 거기서? 왜 뭐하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하셈?
제압되었습니다.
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수롱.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음.
더블
샤샤샤. 오, 오리공. 오, 오리공. 아야, 미니언 너, 아유, 아유. 아이고, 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고. 아, 아씨댕? 넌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넌 뭐야?
소환사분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아유, 주무시러 가세요. 사일러스 후픽? 어림도 없지? 우리 시청자 줘야지. 가재는 개편.